자, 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박형사입니다. 자, 유한양행 오늘 같이 보실 텐데요. 지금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지금 조금 무너지지는 않으면서도 그렇다고 시원한 돌파도 보여주지 않고 있죠. 그야말로 우리가 횡보 구간이 길게 이어지고 있단 말이죠. 자, 여러분들 이럴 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자, 이제 팔아야 되나? 이런 매도 정말 고민 많이 하신단 말이죠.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매도로 대응할 때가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유한양행이 그렇다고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까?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면 이런 횡보 구간이 단순히 이제 유한양행의 힘이 좀 빠져 보일 수도 있는데요. 자, 이제 앞으로에 있을 추가 상승을 위한 그런 매물 소화 과정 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아직까지 확실한 방향성은 보여주지는 않고는 있지만요. 딱 어느 순간 이 자리만 넘는다면요, 이 종목의 흐름은 진짜 여러분들이 정말 상상하는 이상만큼 정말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단 말이죠. 자, 유한양행이 최근 영업이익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새로운 수주 내용까지도 있는데요. 차트가 지금 상승 전환의 여지를 저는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무슨 개소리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보실 게 아니라요. 제가 오늘 영상 10분만 집중해 주시면요. 제가 지금 이런 횡보 구간에서 이게 단순한 횡보 구간인지 아니면 우리가 다음 파동을 위한 그런 준비하는 신호인지 제가 오늘 정확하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끝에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도 같이 함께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저희 시청자님들한테 바라는 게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하나가 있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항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좀 보시면요. 캔들을 좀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캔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윗꼬리가 이렇게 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죄송합니다. 자, 지금 캔들을 좀 보시면요. 윗꼬리가 이렇게 반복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은요, 이게 단기적으로 지금 위로 치고 올라갈 때마다 지금 위에서 계속적인 차익 매물들이 나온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종가가 크게 밀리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자리를 계속 지켜주고 있단 말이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매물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물이 쏟아지고 있지만 지금 그 매물들, 세력들이 지금 다 받아내면서 이 가격대만큼은 지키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인데요. 자, 이평선을 좀 보시면요. 지금 5일선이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 밑에 지금 바짝 정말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는 이평선이 골든크로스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전환되는 걸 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21선은 지금 조금 눌려 있지만 가격대 근처에서 지지를 계속 확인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장기적으로 지금 60일선 아직 죽지 않고 위쪽으로 계속 상향하고 있단 말이죠. 자, 여러분들 추세 자체는 지금 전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상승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지금 RSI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면 58선에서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구간은 우리가 과매도 구간도 절대 아니고요. 과열 구간이다. 그것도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아직 힘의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런 구간들에서 방향성을 줄 수 있는 트리거만 정말 존재만 한다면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을 좀 보시면요. 이전 급등 구간에 비해서 현재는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게 흔히 하시는 오해 중에 하나인데, 이게 지금 종목에 대한 관심이 끝났다라는 게 아닙니다. 절대. 지금 보시면요. 이제 단기 매도 물량이 완전히 빠졌고요. 지금은 남은 세력들이 물량을 고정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죠. 보통 이런 국면에서 진짜 방향성이 말도 안 되게 크게 터지고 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지금 매물대를 한번 보시겠어요?
자, 매물대를 보시면 지금 11만원 초반대죠. 11만원 초반대에서 이렇게 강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윗단에 지금 12만원 선, 지금 말도 안 되죠. 지금 저항이 정말 이제 크지 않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하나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13만원 선, 13만원 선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구간에서 지금 이렇게 지속적인 힘 모으기를 완전히 끝낸다면요, 이런 13만원 선 있잖아요. 금방 끝납니다. 돌파를 하다 못해 여기가 저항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희한테 지지가 된다고요. 왜냐, 얘가 증명을 했어. 힘이 있다는 걸 증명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 있던 매물 애들이 팔까요? 절대 안 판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13만원까지만 정말 돌파를 해버린다면요, 여기는 오히려 더 강한 지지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절대 매도로 대응하면 안 되겠다는 거고요. 우리가 다음 신호가 왔을 때 우리가 얼마나 더 잘 대응을 할 수 있느냐, 그게 정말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차트를 보셨듯이요. 지금은 유한양행이요, 방향이 나오기 직전에 아주 중요한 구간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요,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생각할 게 아니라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왔을 때 어떻게 전략을 세울 것이냐, 그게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생각이라고요. 여러분들한테 그게 필요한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런 판단들이 여기서도 판단을 못하는데 여기서는 판단이 또 되겠습니까? 이게 사실 저도 투자를 오래 해봤지만 혼자서는 사실은 쉽지가 않다는 말이죠. 저도 지금 투자로 이렇게 밥을 먹고 살고는 있지만요, 제 옆에 정말 이렇게 지인분들이 없었다면요, 아직도 <laughs> 그래서 죄송합니다. 아직도 심리가 조금 흔들릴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이게 돈에 관련된, 제 돈이 들어가다 보면요, 심리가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여러분들 하시는 직장도 있으실 테고, 또 가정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 그러시면서 여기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신다? 그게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하지만 저는 이게 지금 하는 일이 본업이다 보니까요, 하루 종일 지표만 관찰하는 게 제 일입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버를 지금 하고 있지만 사실은 항상 지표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하는 게 제 일이라고요. 저는 단순하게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예측해서 이게 오를 거예요, 이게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요. 이런 조건들이 지금 성립이 됐을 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신중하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십니까? 위에 번호로 그냥 유한이라고 제가 좀 여러분들을 좀 알아볼 수 있게끔 유한이라고만 좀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신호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를 직접적으로 보진 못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을 같이 챙길 수 있게 제가 끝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런 구간에서요, 이런 구간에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요, 이런 구간에서 진짜 우리가 수익을 못 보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봐왔는데요. 우리가 이번에는 정말 반드시 잡아서요, 그동안 원금 회복뿐만 아니라 이런 곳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좀 되셔야지, 여러분들 경제적인 자유 한번 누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정말 돈만 많으면 정말 <laughs> 살기 좀 그런 세상이잖아요. 자, 사설이 좀 길었고요. 제가 이뿐만 아니라 오늘 호재 뉴스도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요, 지금 유한양행이 글로벌 제약사죠. 길리어드사라는 길리어드 사이언스와 850억이라는 규모의 C형 감염 치료제 원료 공급 계약에 체결했습니다. 이게 지금이 2시거든요. 지금이 2시인데 지금 1시 반에 나온 뉴스란 말이죠. 1시 반에 나온 뉴스인데 이게 지난해 매출보다 지금 오히려 4% 넘는 규모로 지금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기간도요, 지금 2년 가까이 전해진다고 하고 있고요. 지금 길리어드 사이언스와의 계약이 이게 처음이 아니라 일주일 전에 있었죠.
그 에이즈 치료제였나요? 그 에이즈 치료제의 원료를 840억 원인가 그 규모로 공급하기로 했고요. 지금 올해 들어서 벌써 수천억 규모의 계약이 지금 연이어 지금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런 호재 뉴스가요, 절대 단발성으로 끝날 게 아니라요, 앞으로 지속적인 파이프라인의 매출원이 된다는 거죠. 이게 투자자분들이 이런 뉴스를 보면서 야, 너 호재 뉴스 나왔는데 지금 주가 그대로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요. 지금 이게 겉으로는 지금 주가가 지금 계속 횡보하는 것처럼 보여도요, 이게 내부적으로 실적 기반이 계속 쌓이고 있는 그런 구조라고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요, 실제 지금 2분기 매출액이요 5,562억 원입니다. 지금 전년 대비 8% 추가적인 상승을 했다고요. 지금 그리고 영업이익이 무려 190% 증가했습니다. 그 중에서요, 해외 원료 수출 매출에서 18% 이상 증가하면서요, 앞으로 이렇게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매출 비중이 더욱더 높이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차트가 좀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지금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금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요. 본질적으로는 실적, 수주, 모멘텀 이런 동시에 강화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께서는 알고 가셔야 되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차트만 절대 볼 게 아니라요, 실시간적인 재료들 확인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한 80명 정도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가 작은 이벤트를 하나 마련했습니다. 가격, 제가 이런 걸로 돈을 벌진 않고요. 이게 그냥 무료로 그냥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리고 있고요. 보시면요. 지금 보시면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모바일은 여기 더보기가 여기쯤 있을 거거든요. 옆에 더보기를 눌러주셔가지고요, 여기 보이시는 사이트 보이십니까? 사이트 주소 이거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뜹니다. 자, 자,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제가 죄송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요청이 정말 많이 계셨죠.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해서요, 무료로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요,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이제 막 주식을 입문하신 그런 초보분들도 계실 테고요. 생업이 있으셔가지고 정말 바쁘신 그런 직장인분들도 계실 테고, 그리고 또 제일 많이 문의를 주셨던 부분이 특정 종목에 물리신 분들, 그런 분들까지 제가 모두 빠짐없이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좀 보시면요, 아유, 제가 적어놓고도 좀 창피한데요. 제가 사실 승률이 90% 이상 넘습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큰 수익, 그런 수익을 드리면 좋겠지만 그런 수익보다도 조금 안정적으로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만요, 제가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제가 새벽까지 정말 엄선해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장 초반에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요, 그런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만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자, 아래 보시면요, 자, 급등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제일 많이 문의가 많으셨던 부분, 그런 특정 종목에 대한 상담까지도 제가 좀 폭넓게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필요하신 분들, 이런 복수로도 선택이 가능하시니까요. 필요한 부분 체크해 주셔가지고 저한테 성함이랑 연락처까지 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연락처랑 성함을 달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요. 자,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 가지고요, 긍정적인 대가를 요청한다는 제보가 정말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번호만큼은 좀 정확하게 기재해 달라 부탁드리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를 사칭하면서 또 금전적인 대가를 요청하는 건요, 정말 다 가짜입니다. 진짜 사칭에 좀 주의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금전적인 대가 절대 바라지 않고요. 하다못해 <laughs> 기프티콘까지도 보내주신 분들 많으신데, 정말 괜찮습니다. 그냥 제가 좀 잘하고 있다, 그냥 그 정도만 알 수 있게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계좌를 열어보실 때마다 얼마나 답답하실 테고 또 후회도 좀 많이 되실 텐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걱정하실 게 아니라요. 저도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마음이 무거운데요. 문자로 지금 받는 사연들을 좀 읽다 보면 조금 정말 힘들고 지쳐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여기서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우리가 여기서 물렸다고 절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늘 이런 흔들림 속에서 기회를 찾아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개인들이 지금 불안해서 매도로 던질 때요. 그걸 조용히 받아가는 세력들이 분명히 있다고요. 그리고 그 세력들이 괜히 물량을 받아가는 게 아니라요. 다음 파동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물량을 받아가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유한양행이요. 겉으로는 이렇게 답답하게 그냥 옆으로 계속 이렇게 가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오히려 우리가 다시 한번 방향을 위로 틀 수 있는 전환 구간의 가능성을 보실 줄 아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좀 계좌가 좀 무겁게 느껴지더라도요. 절대 포기할 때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숨통이 트일 순간을 지금은 우리가 좀 준비해야 되는 그런 때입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금 회복을 위해서 저랑 같이 좀 함께 하셔 달라는 그 분 이야기가 좀 생각이 나는데요. 그분이 정말 절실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유한양행만큼은 제가 여러분들과 꼭 함께 할 테니까요. 같이 좀 힘내시고요. 우리가 지금 이런 구간에서 시드 확보가 단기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이 좀 많이 계셔요. 제가 영상 초반에도 선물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런 종목에서 큰 돈을 벌 수가 없다면요. 제가 다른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런 데에서 우리가 정말 큰 돈이 아니라 우리가 몇십만 원만 있어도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종목이니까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시드를 확보하셔야지 앞으로 좀 투자를 하실 때 조금 더 여유롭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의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이 임박한 그런 대박 같은 종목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지금 제가 소극적으로 약 200%라고 적어놨지만요. 사실 이거는 조금 보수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조금 시간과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요, 장기적으로 정말 800%까지는 정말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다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1차, 2차, 3차까지 하락 매집을 나눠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바닥권까지 떨어졌을 때 다시 한 번 더 본격적인 재매집 후에 장기 이평선을 돌리면서 앞으로 정말 미친 듯한 폭등을 준비 중인 걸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자, 이거와 비슷한 패턴을 보였던 종목이 또 있습니다. 자, 인벤티지 랩인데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드렸었죠. 전형적으로 지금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올리면서 비싸게 매집을 하면서 다시 하락 추세 속에서 1차, 2차, 3차까지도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 다음 인벤티지 랩 어떻게 됐었죠? 자, 아까 봤던 하락 매집 이후에 인벤티지 랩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7배까지 급등했다고요. 자, 이런 종목들이 물론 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있고요. 셀바스 AI도 전형적인 이렇게 추가 상승을 하면서 여기서 매집하고 다시 하락했을 때 매집을 재차 나눠서 하는 흐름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셀바스 AI 어떻게 됐습니까? 하락 이후에 7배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종목은 바닥 구간부터 정말 미친 듯한 매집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아까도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종목인 만큼 아까 보셨던 7배 이상까지도 충분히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하나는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면서 여기서 추가적인 시드를 확보를 하셔야지만 앞으로 투자가 있으실 때 정말 냉정한 그런 판단을 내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요, 대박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순차적으로 타점과 종목 자료까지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이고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이다. 이상 박형사였습니다.